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십삼 일 서북부 광역교통 개선안을 통해 삼 기 신도시 지정 발표에 반발하는 일산, 운정, 검단 등 서부 수도권 일, 이 기 신도시 주민 달래기에 나섰습니다. 지하철 삼 호선을 파주까지 연장하는 등 광역 전철 노선을 확대하겠다는 구상입니다. 김 장관은 이날 세종특별자치시에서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수도권 서북부 일, 이 기 신도시는 교통 인프라도 불충분하고 철도망도 분절적이었다. 저 역시 일산에서 출퇴근한 사람으로서 이 불편함을 매우 공감했었다며 일, 이 기 신도시를 겨냥한 서북부 광역교통 개선안을 제시했습니다. 기존 광역 전철들은 일, 이 기 신도시까지 연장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현재 일산 신도시까지만 들어와 있는 지하철 삼 호선을 파주 운정 신도시까지, 현재 인천 지하철 이 호선도 검단 신도시를 거치고 한강을 건너 일산 신도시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대곡 소사선도 현 대곡역까지 운행하는 것에서 일산을 경유해 운정 신도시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운정 신도시에서 지하철 이 호선 삼성역을 거쳐 동탄 신도시까지 운행하는 지티엑스-에이 노선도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차질 없이 개통하겠다고 거듭 약속했습니다. 철도 외 교통 문제로는 자유로 등 주요 광역 간선도로의 지하 공간을 활용해 도로를 확충하는 방안을 연구 용역을 통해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